일단 잔 들고 손님들이 많아서 짧게 하겠습니다. 자, 오늘 생일 효진이하고
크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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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게.
형 앉아. 가려.
효진이의 생일을 맞이해서 건배제를 한번 하겠습니다.
앉아.
너 앉아, 넌 앉아. 야, 크게 크게 크게.
아니야.
크게 하지 마, 형.
크게 한 번만.
사람 너무 많아, 너무 많아, 너무 많아.
와싹 와싹.
요즘 부쩍 말수가
다른 손님들이 너무 많아.
욕도 많이 안 하시고 눈물도 많으시고 그런 생진형하고 그다음에 잠깐 잠수 한번 하러 갔다 온 우리 효진이하고 요새는 술도 안 먹는데 어쨌든 생일이니까 간단하게
아우, 더러워.
그냥 맞네. 자, 명령이는 우리 저
내년에 회비 낼 거니까.
그래도
내년에 회비 낸대요.
가와사키도 끼워줘.
어? 내 거 883 빌려주지 뭐.
지난주였지? 내년부터 회비 낸다 그러니까 내년부터 회비에 사칭하는 홍보를 한다고 하고. 자, 일단 그냥 간단하게 제가 생일자 이름을 얘기하면 생일 축하합니다. 하겠습니다. 민영, 효준이, 그다음에 명룡이 생일을
축하합니다. 아유, 만두 먹어가십시오. 형님. 짠 안 해주게. 피곤하냐? 우영아, 피곤해?
생일 축하해, 형님.
아우.
이거는 편집하면 안 돼, 얘.
아, 술취.
막 이빨 이거 아니 형님?
<laughs> 또 그거 할걸?
잠깐 빠졌는데 명룡이 쌍둥이 동생도 생일 축하합니다.
아, 맞다. 같이 태어나신 거라 지웅 형님 맞아.
형 생일 축하해요.
예. 맞다. 예.
생일 축하해.
야, 명룡 곱하기 2로 해라.
축하해. <laughs> 자, 한 명씩. 예, 한마디 해주셔야죠.
했잖아.
아니, 이제 생일자들한테 한마디 해줘야지.
아까 선글라스 안 가져왔나? 영삼아
이렇게 가야지.
아니, 나이도
<laughs> 그래. 아, 너는 너무 말을 안 해서 안 돼. 넌 제일 마지막. 형, 턱.
너 낚아라고 이 새끼야.
형, 다.
아, 소나에 가는
생일자에게 한마디.
저 뭐야?
형 머리에 묻었어.
야,
자, 생일 축하드리고요. 자, 뭐 우리
나오는 게
창성이 챙겨줘야 되는데 미안하다. 너는 연말이다. 자, 우리 제가 친구들 자, 생일 축하드립니다. 술 먹었나 버버벅 되지. <laughs> 자, 형님 한마디 해주세요.
아이고. 자, 생일 축하하고 효준이 그리고 명령이 생일 축하합니다. 자, 우리 형제들 사랑합니다.
우연 너 왜 피곤해 보이냐?
광식이.
뭔 일 있었냐?
생일자에게 한마디.
예, 오늘 생일 맞이하신 우리 형님들 그리고 어디 갔어? 친구. 모두 모두 생일 축하하고 앞으로 건강하게 열심히 라이딩을 하는 그날까지 최고 화이팅!
형, 생일자에게 한마디.
아, 생일 오늘 생일자 세 분 생일 축하드리고 항상 건강하고 우리 코로나 시대에 코로나 안 걸리고 하여튼 사랑합니다.
형 벌써 술 대?
오래 봅시다.
얼굴 왜 이렇게 뻘겋하면?
그러게.
경준이 제일 마지막. 어? 넌 제일 마지막. 안 돼, 안 돼. 자, 생일자 한마디. 생일자에게 한마디.
우리 볼빨간. <laughs> 자, 생일 다 축하드리고요. 건강하세요.
자, 우리 손님들 많으니까 조용히 먹어, 조용히. 자, 오늘 생일 축하해주신 우리 회원님들 고맙습니다. 끝.
자, 2부. 형, 일어나 앞서게.
형님 조금 길게 해주세요.
아, 완전 쿨해.
아니, 너무 짧아.
완전 쿨해. 3부 준비.
너무 짧아, 너무 짧아.
안돼, 안돼.
형님 잠적한 세월만큼 좀 더 길게 해주세요.
화이팅!
잠적하신 만큼 더 길게 해주셔야 돼요.
자, 시작! 플레이!
시작.
플레이.
나는 사람도 아니라 15분 왔는데
빨리 해, 개새끼야.
오늘 또 작두 운다.
아니, 벌주 더 주세요, 더 주세요.
아무쪼록 감사합니다. 같이 모여주고 또 축하도 해주고 또 같이 즐겁게 또 맛있는 것도 먹고 참 감사하고 다음
형, 또 잠수 탈 거?
아니요.
아니야.
제가 제주도 처음 내려와서
너 그만해, 개새끼.
아이,
기회왕.
아, 우리 생일형 벌주 주세요. 벌주 주세요.
안 될게요. 글라스로 형님은.
생일자는 말할 권한이 없는데 왜 자꾸 말을 하지?
말은 말만 잘 들어야 되는데.
명령 미안, 얘기해.
자, 이제 건배는 건배는 누가 합니까?
명령이 얘기해. 동생도 아닐 거야. 저 내부로 내부.
아니요, 건배는 누가?
제가 제안하면 포에버 하겠습니다.
오케이.
제안하면 포에버.
반갑습니다. 어저께 봤죠?
상수야, 생일자에게 한마디.
건강에 오래오래 만수무강하십시오.
들어갑니다. 예.
파이팅.
갑니다.
짠짜잔.
생일 축하합니다.
짠짜잔.
우리 행일이 형, 우리 본형 갑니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야, 우리 작두 아저씨 우는 척하면서 얼굴 가린다.
야, 하나 둘 셋.
아, 이게 시작.
야, 줘봐, 하나 줘봐. 휘핑크림 하나만 줘봐.
아니야, 쌀.
나 지난번에 콧구멍에다 싸불었는데.
밖에 나가야 되는데.
아, 명령이. 야, 명령이 저번 달에 하지 않으시냐?
이번 달. 야, 정용이 형 잠깐만.
아니, 그게 아니라. 근데 야, 너네 너무 어리다.
야, 내 너무 행복하게 이게. 아유.
야, 생긴 울었잖아. 울었잖아.
눈 가리고 있는 건데요.
야, 닦는 거 맞아, 닦는 거. 야, 너나 닦아라. 사랑합니다. 작두 형님, 효준이, 그리고 명용아. 건강하자. 건강해야 돼. 건강이 최고야, 마.
우리 작두 형이 생신 축하드리고 우리 본형님 생신 축하드립니다. 참 우리 작두하고는 제가 바이크를 처음으로 입문하면서 참 좋은 추억도 많이 가졌고 우리 본형님도 인생 선배로서 좋은 얘기도 많이 해주셨고 참 오래오래 같이 생일 케이크 불면서 지금 이 웃음을 같이 계속 유지하면 좋겠습니다. JR클럽 명령 저번 주에 많이 말했어요. 저번 주에 명령도 생일 축하드린다 말했고 어쨌든 이런 웃음이 계속 50대, 60대, 70대까지 가족 같은 이런 클럽의 이런 분위기를 이어갔으면 좋겠습니다. 저 또한 열심히 할 수 있는 JR 구성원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작두야! 본인 생일 축하한다! 이!
생일 축하해요, 형님들. 생일 축하해요, 형님들. 생일 축하해요, 형님들.
아, 이게 앞에 거야?
존나 잘생겼다, 얘.
저희 재활 정말 예, 형제들 좋습니다. 좋고요. 앞으로도 번창하는 날 예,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오케이.
고맙습니다. 화이팅입니다.
화이팅!
짬밥으로는 제가 최고입니다. 제가 대장입니다. 짬밥으로는.
영식이 형. 아, 우리 좋아하는 형.
예, 오늘 생일자 너무 축하드리고 항상 건강하시고 앞으로도 행복하게 저희랑 투어하세요.
아, 우리 주인공 본형 참 바쁜 모습 너무 보기 좋으시고 항상 참 좋은 형입니다. 한마디.
경진아 사랑한다.
<laughs> 그 말은 원했던 거 알죠? 그 말씀 한마디.
널 피행하신디.
네. 아, 우리 회장님 있기 때문에. 아, 회장 빨리 오세요, 좀. 이게 끝날. 야, 이분을 보고 있노라면 우리 클럽이 진짜 밝은 태양을 보는 것도 같고, 밝은 햇빛이 비치는 것도 같고.
아니, 잠깐 와봐.
어?
여기.
진짜 얘 별거 다 따질 건 다 따집니다.
아, 조명
얘 이 인간이.
일로 가서, 일로 가서, 일로 가.
예, 예. 아,
일로 가서. 너가 날 찍으라고. 밝아? 밝아?
예. 아, 좋아요.
좋아, 좋아. 아, 좋아. 아, 좋아.
원래 저는
좋아, 내가 저녁 시키려고.
제가 춤을 추면서 말씀드릴게요. 우리 재활은 사랑하는. <laughs>